지금 정부에서 육십오 세까지 정년 연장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죠. 연내 입법 추진해서 이천삼십 년 이후부터는 육십오 세까지 정년 연장을 하겠다는 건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참 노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청년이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청년들한테 뭐 기회가 줄어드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의 핀트는 폐급입니다. 폐급. 회사 내에서 일 못하는 사람들 있죠. 일 잘할 것 같아가지고 뽑아놨는데 실제로 투입시키니까 전혀 뭐 실무 능력도 없고 경력 오 년, 십 년이라고 해가지고 직무 마스터라고 생각해서 뽑아놨더니 실무 능력 형편없어가지고 아래 직원들 고생하는 경우들 태반이거든요. 그런데 정년이 연장된다. 그럼 가장 좋아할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능력 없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해요. 왜냐면 내가 정말 능력이 없기 때문에 회사 나가면 아무것도 할 게 없거든요. 회사 내에서 사실 업무적인 능력을 보여주지 않아도 어차피 안 잘리니까, 내가 어차피 퍼포먼스를 안 내도 정년이 보장되니까 일 안 하는 거죠. 진급 욕심 사라져서 계약직 전환 안 되게끔 어떻게든 정규직을 유지하려고 하고요. 정년을 일 년 늘린다라는 거는 이 사람들한테는 그저 월급 루팡을 일 년 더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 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년에 임박한 사람들의 정규직 수가 대략 이 정도 돼요. 만약에 육십오 세까지 연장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그때까지 가는 건데, 저는 이게 월급 루팡을 양산하는 꼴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들이 다 월급 루팡이라는 건 아니에요. 일 잘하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운 분들이 있어요. 정년 퇴임하시는 아까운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정년 연장이 돼야 될 게 아니고 지금과 같이 정년이 유지된 상태에서 능력이 있으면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정도 나이대 되면 이미 회사에서 경험할 것 다 경험을 해가지고 회사 생태계를 잘 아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정도까지 회사를 다녔다라고 한다면 대기업 기준으로는 임원을 못 단 거예요. 임원 못 달고 만년 차장 아니면 리더 대우 받으면서 팀장 대우 받으면서 자리만 지키고 있는 사람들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 사람들의 그럼 특징이 뭐냐? 일을 못합니다. 일을 안 하는 거는 기본이고요. 일을 시켜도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만년 차장, 만년 과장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소화하지 못하는 일은 그 아래 직원들이 소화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사실 자리만 하나 차지하는 거지 전혀 팀원으로서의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사실상 회사를 그냥 본인 월급 받는 곳이라는 생각에 지나지 않고요. 내가 오너십을 갖고 이 업무를 어떻게든 키워보겠다, 성과를 내보겠다, 이런 생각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에서 시키는 거 그대로만 하고 그냥 대충 하다 하루 보내는 거예요. 실제로 본인들이 겪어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저도 이런 사람들 몇 명 겪어봤더니 왜 정년 연장을 하면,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고요.
회사 와서 그냥 소설책 쓰고 있어요. 일을 안 하고 본인이 따로 출간하기 위해서 소설책을 쓰고 있습니다. 업무 보고하면 본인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하고 너가 알아서 판단하고 실행하라고 하고요. 그냥 회사에 점심만 먹으러 오는 거죠. 혹은 이런 직원도 있습니다. 내가 맡은 계약 건수가 있는데 예컨대 일 년에 스무 건의 계약을 처리해야 돼요. 근데 한 다섯 건만 처리하고 열다섯 건은 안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안 한다 하더라도 윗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에 그칠 뿐 어떤 인사상의 불이익이 없습니다. 정년 연장 될 때까지 끝까지 그 자리 붙들면서 연봉 일억씩 받아가면서 회사 다닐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 정년 연장까지 된다? 그러면은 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그 사람한테 더 회사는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겠죠. 업무 퍼포먼스 내지도 못하는데 비용이란 비용은 계속해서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한 사람당 보통 판관비가 사억에서 오억 정도 들어가는데 오 년이면 이십억이에요. 그러면 아무런 업무 성과를 내지를 못하는 직원한테 회사는 이십억을 갖다 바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손해죠. 그리고 같은 팀원들도 상당히 고통을 많이 받습니다. 그 사람이 못하는 일을 누군가는 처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 정년 연장에 대해서 찬성하는 분위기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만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정년 연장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더니 무려 찬성률이 육십육 퍼센트였어요. 제가 씨이오라면 진짜 밥상 뒤엎었습니다. 일 못하는 직원들 잘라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회사는 돈을 버는 곳이고 이익을 창출하는 곳이지 직원들한테 월급 챙겨주는 곳이 아니거든요. 백 퍼센트 능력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처음에 회사 적응하는 기간이 있고 잘 모르기 때문에 퍼포먼스를 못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직무와 안 맞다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퍼포먼스가 덜 나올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 경력자라고 해서 뽑아놨더니 실제로는 개판이고 이해도 못하고 있고, 그럼 본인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내가 그 직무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의지를 갖고 계속해서 파헤쳐 나가야 되고 어떻게 하면 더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알아내려고 해야 되는데 그런 노력조차 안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다 잘라야 됩니다. 갱생이 안 돼요. 노력해서 바뀔 수 있는 직원들은 지금 당장 퍼포먼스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 데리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노력조차 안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보통 한 삼십 대 중후반부터는 갱생이 안 됩니다. 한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는 얘가 지금 의지가 좀 없고 퍼포먼스가 안 나오면 위에서 깨면 퍼포먼스가 나와요. 변해요. 내가 지금 뭐가 잘못됐다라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걸 바꾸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는데 한 삼십 대 중후반부터는 아무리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잘 안 바뀌거든요. 저는 안 바뀐다고 봐요. 백 퍼센트 안 바뀐다고 봐요. 바뀌는 사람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좀 노답인 사람들은 폐급인 사람들 좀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정년 연장해서 이런 사람들까지 계속 끌고 갔다가는 회사는 계속해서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찬성률이 이렇게 높았다라는 사실에 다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코리안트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다음 주에 업로드될 영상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계속 고용을 하게 되면 어떤 방식을 선호하냐라고 물어봤더니 단계적으로 정년 연장을 해야 된다가 한 사십구 퍼센트, 절반 가까이 됐고요. 삼십 퍼센트는 정년 퇴직 후에 재고용하는 거를 법적 의무화하자라는 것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정년을 폐지하자라는 것도 십삼 퍼센트 됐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정년 폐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정년 폐지해야 된다라는 게 어떤 뜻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년 없이 자르고 싶을 때 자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제도라고 한다면 정년 폐지에 찬성을 하고요. 정년 연장에 반대하는 거다라고 하면 그건 역시 찬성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정년 형태를 유지하면서 더 이상의 연장은 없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차선은 재고용이라고 생각해요. 일 년 단위 재계약. 정말 필요한 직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년 임박한 직원분들 중에서 모두가 폐급이 아니거든요. 그 와중에 굉장히 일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딱 육십 세 됐다고 해서 회사를 못 다니게 하면 회사가 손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한테서 받을 수 있는 노하우라든지 뭐 인적 네트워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끊겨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능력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단위로 재계약을 해서 운영을 하면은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괄 육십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이렇게 올리는 거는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정년이라는 거는 다 있죠. 우리가 지금 육십 세인데 일본은 육십오 세까지 정년 의무라고 하고 칠십 세까지 권고라고 합니다. 독일은 육십오 세에서 육십칠 세로 점진적으로 연장한다고 하고 스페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영국은 정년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르고 싶을 때 자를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 미국식 고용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뉴스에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게 글로벌 빅테크의 인원 축소이죠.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 하반기 때 일만 명을 정리해고했다. 아마존이 만 팔천 명을 정리해고할 계획이다 이러면서 빅테크들의 대규모 감원 소식들에 대한 거는 주기적으로 접하는 뉴스 내용인데 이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능력 없는 직원들은 잘려야 돼요. 이 사람들 계속 끌고 가다가 퍼포먼스도 못 내는데 연봉 칠천만 원 일억씩 갖다 바치는 거 기업 입장에서 매우 손해고요. 회사에서 연봉 받아갔으면 적어도 연봉 이상의 퍼포먼스를 내서 회사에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하는 직원들한테 계속해서 퍼주기식으로 연봉 주고 정년 때까지 끌고 가는 거 바람직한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학교가 아니에요, 회사는. 학교는 내가 돈을 내고 다니죠. 회사는 돈을 받잖아요. 그럼 밥값을 해야 된다고요. 어차피 안 잘리니까 그냥 대충 해야지라는 마인드를 장착한 사람들 회사 다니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도 여러 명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가지게 된 거고요. 미국처럼 능력 없는 사람들, 폐급들 있죠. 그 순간 바로 자를 수 있는 제도를 갖췄으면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노동자들 눈치를 참 많이 봐야 됩니다. 삼성 이병철 선대인이 엄청난 혜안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무려 팔십 년 동안 무노조 경영을 이어나갔잖아요. 지금은 이제 아니죠. 이천이십 년부터였나요? 이 무노조 경영을 깨고 이제는 노조가 설립이 됐는데, 무노조로 가는 게 회사 입장에서 상당히 좋거든요. 뭐 연봉 올려달라고 뭐 해달라고 시도 때도 없이 시위를 하는데 그게 타당하면 몰라도 그냥 떼쓰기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무노조로 가는 게 대부분 바람직한데 이제는 삼성도 그러지 못하게 됐죠. 육십오 세 정년 해야 된다라고 대규모 시위를 이어나가고들 있는데, 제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이렇게 시위하고 하는 사람들이요, 일 잘하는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도 대충하고 일도 못하면서 회사한테 육십오 세까지 정년을 보장해라 라고 요구하는 그런 뻔뻔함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